안녕하십니까, 최강주입니다. 리튬 업체들 포지션 잠깐 체크해 보겠습니다. 금양, 포스코엠텍, 미래나노텍입니다. 자, 금양은 뭐, 예, 어, 뭐 대장 중에 대장이었죠. 그리고 쓰리박스, 이게 상당, 이거 올라온 데서 쓰리박스이기 때문에 바닥에서 치면 뭐 한 네 박스 올라왔기 때문에 뭐 역할은 충분히 했습니다. 예. 자, 뭐 제가 뭐 팔만 원, 뭐 이거 외칠 때마다 돌파해서 진짜 멋 썩었죠. 예. 오만 원대부터 제가 그랬어요. 오만 원 목표가 육만 오천 원도 돌파하겠습니다. 다음에 그랬더니 뭐 며칠 만에 가고 굉장히 가는, 강한 흐름이었는데 지금은 또 당연히 주춤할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이죠. 자, 게다가 이제 자사주 처분, 예, 이 뭐 배터리 아저씨라고 계시죠. 예, 그분 금양 이사분, 그분이 그거 얘기하면서, 예, 또 좋지 않은 흐름을 좀 보였습니다. 예. 자, 근데 사실은 이게 많이 뭐 에코프로도 아까 말씀드렸지만, 예, 주가 많이 올라오면 자사주 매도하는 게, 예, 이거를 마냥 욕할 수만은 사실은 없어요. 뭐 자본주의 사회에서, 예, 뭐 그들의 자유겠죠. 근데 어, 주주 입장에서 보면 좀 괘씸하겠죠. 그죠? 예, 더 갈 수 있는 자신감이 없느냐, 뭐 이렇게 받아들이거나 아니면 주가 하락을 조장한다, 뭐 이런 등의 얘기들이 비난에서 벗어날 수는 없는 거죠. 자, 어쨌든 자, 금양은 명실상부, 예, 어, 리튬의 대장이었다라고 말씀드렸고, 앞으로도 뭐, 예, 뭐 저는 뭐 오히려 포스코 쪽이 더 가능성이 보이긴 하지만, 예, 어쨌든 금양은, 예, 엄청난 랠리를 펼쳐왔어요. 예, 글쎄요, 저는 이 랠리가 끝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. 저도 여-, 마찬가지로, 예, 뭐, 어, 칠레가 뭐 국유화 뭐 이런 얘기 나오죠. 그것도 이제 결국은 아, 리튬, 리튬이라는 게 정말 소중한 거나라는 거를, 예, 간, 직접적으로 밝힌 사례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예. 자, 어쨌든 금양은 이제, 예, 지연공시로, 예, 불성실 공, 아, 공시법인 지정으로 예고가 됐습니다. 예. 자, 어쨌든 그것 때문에, 그리고, 예, 자사주 매각이라는 그런 것들 때문에, 예, 좀 주가가 흔들릴 수는 분명히 있어요. 예. 자, 그러나, 예, 앞으로의 비전과 가능성에 대해서는 사실 변함없다는 거죠. 더 밀려 내려오면 오만 오천 원인데 오만 오천 원은 좀 상당히 강한 지지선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. 자, 이거 녹색으로 바꾸겠습니다. 예, 오만 오천 원은 강한 지지선이 될 가능성이 높다. 반면에 오만 원을 허무하게 깬다든가 아니면 오만 원을 붙여서 지지하는 시간이 길어지고 하면 추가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죠. 추가로 하락한다면 사만 오천 원 정도, 요 라인들까지 또 열어놓을 필요는 있어요. 예. 자, 리튬주들은 특히 예, 한번 돌파해 나가면 된게 무섭죠. 예, 무섭게 올라가는 그런 경향을 좀 보입니다. 예. 자, 일단은 어제 아래 꼬리는 상당히 좋았다라고 볼 수 있어요. 어제 거의 십 퍼센트가 빠졌어요. 그죠? 근데 거기서 아래 꼬리 달고 예, 하락이긴 하지만 시가 회복했다는 건 뭐 상당한 힘이라고는 볼 수 있습니다. 자, 추가 하락은 하지만 예, 어느 정도 각오는 해 놓으시는 게 충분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만 오천 원까지 지지하는 거 일단은 볼 필요가 있어요. 오만 오천 원과 육십일 선인데 이게 만나는 시점에 따라 다르겠죠. 이런 데서 오만 오천 원을 만나면 육십일 선은 한 이 정도가 있을 거예요. 그죠? 예. 그리고 그러니까 위가 되겠죠. 그리고 오늘 오만 오천 원을 지지하고 튀면 육십일 선을 건드리지 않는다는 그런 차이가 있다는 거 좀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포지션 체크니까 빨리빨리 넘어갈게요. 자, 포스코 엠텍도 예, 사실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라온 건 사실이죠. 예, 너무 많이 올라왔어요. 예. 자, 그래서 각도 조정을 주고 있는데 사음봉 후 어제는 또 반격으로 예, 상승 전환에 성공을 하는 예, 그런 흐름입니다. 자, 오늘 조금 시장이 괜찮으면 조금 더 예, 올라 예, 쳐준다면 오늘 윗꼬리 달더라도 삼만 원 한번 예, 얹어가는 그런 흐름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삼만 원. 예. 그래야 얘는, 예, 얘는, 어, 쌍고, 그러니까 쌍탑 없이, dual top 없이 올라오는 종목이라 일단은 dual top을 향해 갈 가능성도 높아요. 예, 이 그림은. 예. 그리고 좀 더 조정 내려온다면 뭐 이런데, 그죠? 예, 이만 오천 원 정도, 예, 이런 데서 리턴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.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예. 자, 다 거의 다 비슷하죠. 예, 미로나, 미래 나노텍은 예, 뭐, 예, 위에 두 종목만큼은 안 올라왔지만 얘도 만만치 않았죠. 예, 얘도 만만치 않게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. 이 캔들도 좀 특이했고, 예, 그리고 슛 쏘고, 자, 얘는 이렇게 눌리죠. 그렇다면 얘는 추세로 갈 가능성이 높죠. 이런 식으로. 예. 근데 약간 확산형이 돼서 불안한 건 있어요. 이렇게 퍼져나가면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얘는 최악의 경우 요 라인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만 이천오백 원, 예, 이만 이천오백 원도 열어두시면, 예, 그냥 마음 편히 열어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마찬가지로 미래 나노텍도, 예, 이전 고가 다시 한번, 예, 그야말로 예, 흡수하러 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. 이왕이면 오늘 리턴하는 게 사실 좋긴 해요. 오늘 리턴하는 게 방향을 그렇게 해서 일단 얘도 쌍고 이상 해낼 필요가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어, 리튬 업체들 지금 요새 최근에 하락폭이 상당히 컸죠. 예, 리튬 업체들 세 종목 포지션 체크 한번 해봤습니다. 금양, 포스코, 엠텍, 미래 나노텍이었습니다. 자, 더 많은, 예, 정보 원하시면 영상 하단에 최강주 무료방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